인천 등호 연합뉴스, 리대호 기자 등호 남자 배구 우리카드가 대한항공을 제치고 리그 선두 자리를 되찾았다. 우리카드는 삼십 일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이공이삼 이공이사 볼트리그 남자부 방문 경기에서 대한항공의 세트 점수 삼 영, 이오, 일구, 이오, 이삼, 이십육, 이십사으로 승리했다. 줄곧 리그 선두를 달리다가 최근 이 연패로 잠시 대한항공의 일 위 자리를 내줬던 우리카드는 이날 승리로 다시 대한항공을 제치고 선두로 도약했다. 두 팀의 승점은 이십오로 같지만 우리카드 구 승 삼 패가 대한항공 팔 승 사 패 보다 다승에서 앞섰다. 일 라운드 맞대결에서 역대 남자부 최장시간인 두 시간 사십오 분 세트 점수 삼 위 혈투 끝에 승리했던 우리카드는 이 라운드 재대결에서 쉽게 경기를 풀어갔다. 경기 흐름을 결정한 건 우리카드의 일 세트 대역 정극이었다. 십육 십구로 끌려가다가 무려 구 연속 득점으로 사정없이 대한항공을 몰아쳤다. 주인공은 우리카드 십구 세 세터 한태준이었다. 한태준은 십육 십구에서 정한용의 공격을 가로막아 블로킹 득점으로 서브권을 가져온 뒤 다채로운 서브로 대한항공이 자랑하는 리시브를 무너뜨렸다. 한태준이 서브를 시작한 십칠 십구에서 우리카드는 팔 연속 득점했고 대한항공의 범실 세 개와 블로킹 삼 득점을 곁들였다. 우리카드는 이 세트 대한항공이 전열을 정비한 뒤에도 우위를 이어갔다. 이십삼 이십에서 범실 두 개로 한 점 차로 쫓겼으나 마테이 콕, 등록명 마테이, 이청근과 같은 강타 두 개로 이 세트 마침표를 찍었다. 우리카드는 삼 세트에도 대역전 드라마를 썼다. 이십일 이십삼으로 끌려가다가 마테이의 강타 두 개와 원포인트 서브 정성규의 에이스로 이십사 이십삼 매치 포인트를 만들었다. 이십사 이십사 듀스에서는 마테이의 강타가 코트를 때렸고 마지막에는 대한항공 임동혁이 후위 공격자 반칙을 저질러 우리카드가 승점 삼을 가져갔다. 우리카드는 블로킹에서 십삼 오로 절대 우세를 점했고 마테이와 김지한은 각각 십팔 득점, 십칠 득점으로 맹활약했다. 대한항공은 부진했던 외국인 선수 링컨 윌리엄스를 대신해 교체 투입된 임동혁이 십칠 점으로 팀 최다 득점을 기록했으나 임동혁은 마지막 순간 치명적인 실수를 범했다. 경북 김천체육관에서 열린 여자부 경기에서는 방문팀 현대건설이 한국도로공사의 세트 점수 삼 일, 이 삼, 이 오, 이 오, 이 공, 이 오, 이, 이 오, 이 일로 역전승했다. 사 연승을 이어간 현대건설은 팔 승 사 패, 승점 이십육으로 이 라운드 일정을 마감하고 이 위 자리를 굳게 지켰다. 리그 선두 흥국생명 십 승 일 패, 승점 이십팔과 격차는 승점이다. 삼 연패에 빠진 도로공사 삼 승 구 패, 승점 십이는 육 위로 하위권 탈출에 실패했다.
현대건설은 레티치아 모마 바소코, 등록명 모마가 양팀 통틀어 가장 많은 삼십이 점을 냈고 양효진 십오 득점, 과 위파위 시퉁, 등록명 위파위 십일 득점, 정지윤 십 득점, 이다연 팔 득점까지 고르게 득점했다. 도로공사는 바냐 부키리치, 등록명 부키리치가 삼십 점, 배유나가 십오 점을 올려 쌍포가 사십오 점을 합작했으나 나머지 선수들의 활약이 아쉬웠다.